연재수필 늙을 것 아니네. 전종문. 늙어서 좋은 건 뭘까? 천국에 먼저 갈 수 있다는 것 밖에는 없는 듯 싶다. 흔히들 노인에게는 명철이 있다느니 경험이 풍부하다니 해서 장점으로 들기도 한다. 그러나 그것도 위로 차원이 아닐까 한다. 요즘 젊은 세대가 늙은 사람의 경험을 인정이나 해주는가? 오히려 낡은 생각, 구태라고 몰아붙이기 일수다. 늙은이의 설 자리가 자꾸 좁아지는 것 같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 낄 수가 없게 된다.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동작이 둔해지고 사고가 느려 터지고 기억력이 쇠퇴한다. 그렇다. 기억력 얘기를 해야겠다. 흔하게 노인들이 써먹는다는 말이지만 나도 젊었을 때는 나름 기억력이 괜찮은 편이었다. 웬만한 건 기록해 두지 않고 머리에 새겨두고 꺼내 사용했다. 그러나 지금 그렇게 머리 믿다가는 낭패를 당한다. 깜짝같이 기억력이 사라져 버린 것이다. 금방 들은 얘기도 돌아서면서 잊어버린다. 심지어 아내와 입씨름한 것도 하루만 지나면 왜 다투었던가 그 내용을 잊어버려서 모르겠다. 그래도 그런 건 좋은 일일 수 있다. 부부싸움을 한 내용을 오래 기억해서 좋을 게 뭔가. 그런데 잊어버려서 안 되는 것을 잊어버리니 답답할 노릇이다. 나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에 때로 느닷없이 좋은 어휘가 떠오를 때가 있다. 즉시 메모를 해두지만 어느 땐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머리에 기억해 두어야 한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내 기억력은 허망하다. 생각이 나지 않아 곤욕을 치르게 된다. 방에 뭘 가지러 들어갔다가 왜 들어왔는지 하고 골똘히 생각해야 할 때가 있고 문을 잠그고 와서 혹시 잠그지 않고 나왔나 걱정하기도 하고 불을 끄고 나왔는데도 끄고 나오지 않았나 해서 다시 들어가 확인한 것도 여러 번이었다.
나는 또한 목회자이기도 하기에 성도들의 이름을 잘 기억해 두어야 한다. 성도의 입장에서 담임 목사가 자기 이름을 알지 못하거나 기억하지 못할 때 얼마나 섭섭하겠는가. 그런데 최근 들어 내가 잘 잃어버린다. 한참을 골똘하게 생각해야 겨우 떠오르는 경우가 있다. 한 번은 길에서 권사님을 만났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것이었다. 그러면 그냥 권사님, 권사님 하면서 인사하고 헤어지면 될 터인데 흉어물 없는 사이라서 내가 권사님 이름은 뭐지? 해버렸다. 그 권사님이 껄껄 웃었다. 기가 막혀서였을 것이다. 20년 넘게 신앙생활을 같이 하며 지냈는데 이름을 모를 리 없을 터인데 그렇게 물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는가. 나도 따라서 웃었다. 이런 경우라면 건망증의 한계를 넘어 치매 수순을 밟는다고 해야 할 일이 아닌가. 한 번은 한 성도가 이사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해서 갔는데 갑자기 부인 집사님 이름은 생각이 나는데 정작 남편 집사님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었다. 이런 때 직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 이름 붙일 필요 없이 집사님이라고 호칭으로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고 식사 대접을 받는데 그때서야 생각이 나는 게 아닌가. 예배 시간에 그 집사님 이름을 부르면서 축복하지 않은 것이 지금까지 아쉬움으로 남아있다. 운전하는 분들이 내비게이션을 부착하고부터 길눈이 더 어두워졌다고 했다. 전에는 신경을 곤두세우고 길을 기억해 두려 했는데 이제는 내비게이션이라는 믿는 구석이 있어서 덜 신경을 쓰다 보니 그렇다는 것이다. 그렇다. 믿는 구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생각은 집중되지 않는다. 이름을 있어도 직분 이름이 있는데 뭘 하다 보니 이름이 생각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기억력을 유지하려면 자꾸 생각하고 연구하며 뇌를 회전시켜야 할 것 같다. 마음이 해이되어서 좋을 건 없으리다.
예전에 내가 어렸을 적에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 늙을 것 아니네 하는 소리를 가볍게 들었는데 이제 그게 남의 말이 아니라 내 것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든다. 조금만 복잡한 것이 있으면 귀찮아진다. 간단하고 쉬운 것만 찾아진다. 조작하기 어려우면 기피하고 누구에게 부탁하고 싶다. 왜 이렇게 세상은 복잡해지는가? 젊은 아이들은 편리하다고 하는데 나는 어려워만 간다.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부딪혀야 한다. 그래야 안방 노인 대접 안 받는다. 이런 정도는 나도 이론적으로 알고 있기에 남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기도 하지만 도대체 나부터 몸과 마음이 따라주질 않는다. 어떤 때는 어서 하늘나라 가서 이 꼴 저 꼴 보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도 든다. 정말 늙을 것 아니다. 늙어서 좋은 거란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아니, 내가 벌써 늙었나.